안녕하세요. 리로소피입니다. 오늘은 조선 역사의 비극적인 부자의 이야기를 가지고 정치적 배경과 철학적 이유를 들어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 인생에 큰 힘이 됩니다. 1. 서론 군주와 아들의 비극적 충돌. 조선 제21대 왕 영조가 자신의 아들이자 왕세자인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두어 죽인 임오화변은 조선 왕조 500년 역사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으로 기록됩니다. 이 사건은 한 개인의 관계나 단순한 부자 갈등으로 치부될 수 없으며 당시 조선 사회를 지탱하던 유교적 이념과 첨예한 당쟁의 소용돌이가 빚어낸 필연적인 비극이었습니다. 영조가 피눈물을 머금고 이러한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배경에는 국가의 안위라는 절대적 가치에 직면한 군주의 깊은 딜레마가 놓여 있었습니다. 2. 철학적 이념적 이유 군도와 패륜의 충돌. 조선은 성리학을 통치 이념으로 삼았으며 모든 행위의 판단 기준은 천리와 인륜에 기반했습니다. 영조는 이 성리학적 질서의 정점에 있는 군주로서 왕실의 안녕보다 국가의 도리, 군주의 길화, 종묘사직의 보전을 우선해야 하는 책무를 지녔습니다. 2.1. 군도와 성리학적 질서의 위협. 영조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왕조의 정통성과 안정성이었습니다. 왕세자는 미래의 군주로서 그 행위 하나하나가 성리학적 이상 국가의 표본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세자는 대리청정을 하는 과정에서 보인 비정상적인 행위, 무단 이궁, 살인, 궁녀 구타 등으로 인해 성리학적 인륜을 파괴하고 군도를 저버렸다는 비판에 직면했습니다. 유교에서 효는 모든 덕목의 근본이지만 군주에게는 충 국가에 대한 헌신과 의가 더 큰 가치로 우구됩니다. 세자의 패륜적 행위가 계속해서 백성과 신하들 사이에 퍼져 왕실의 권위와 국가 질서 자체를 근본적으로 흔들게 되자 영조는 아들을 살리는 인간적인 정과 국가의 성리학적 질서를 수호하는 군주의 책임 사이에서 극심한 갈등을 겪게 됩니다. 2.2. 법치와 절차의 딜레마. 영조는 정통성 논란 속에서 왕위에 오른 인물이었기에 그 누구보다 명문과 법치, 그리고 합리적인 통치 절차를 중시했습니다. 세자를 폐위하고 처형하는 것은 왕실의 치욕일 뿐만 아니라 영조가 평생 쌓아올린 통치 명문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는 일이었습니다. 유교 경전에 따르면 군주는 아무리 중대한 죄를 지은 자라도 직접 죽이지 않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자의 죄가 이미 국법을 넘어서는 폐륜에 이르렀고 신하들의 상소와 당론이 걷잡을 수 없이 격화되자 영조는 결국 폐륜을 저지른 자식에 대한 아비의 처리라는 형식을 빌려 뒤주에 가두는 자결유도라는 비극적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는 성리학적 대의와 군주의 정통성을 지키기 위해 사적인 아버지의 정을 희생해야 했던 군주의 냉혹한 철학적 결단이었습니다. 3. 당시 정치적 이유, 당쟁의 격화와 탕평체계의 위기. 영조의 극단적인 선택은 사도세자의 개인적 일탈과 함께 당시 조선 정계를 지배하던 당파 싸움이라는 현실 정치의 산물이었습니다. 3.1.
탕평책의 한계와 세자 지지 세력 소론. 영조는 재위 기간 내내 탕평책을 강력하게 추진하여 탕파 간의 균형을 맞추려 했습니다. 그러나 노론과 소론의 갈등은 뿌리 깊었고 세자의 존재는 이 균형을 뒤흔드는 핵심 변수였습니다. 사도세자는 자연스럽게 영조의 탕평책에 불만을 품은 소론과 일부 개혁 세력의 기대를 받았습니다. 세자가 왕위에 오를 경우 소론이 집권하고 노론이 숙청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는 영조가 평생 지키려 했던 탕평의 기반을 무너뜨리고 다시 피해 숙청시대로 회귀할 위험을 내포했습니다. 3.2 노론 강경파 벽파의 공작. 사도세자의 불안정한 심리와 기행은 노론의 강경파 벽파에게는 정적을 제거하고 정권을 장악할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벽파는 세자의 비행을 과장하고 영조에게 끊임없이 상소를 올려 세자와 영조 사이의 불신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영조는 왕권 강화를 위해 노론을 견제하는 과정에서 소론과의 타협을 모색했는데, 이 때문에 노론 내에서도 강경파는 영조의 통치 방식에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세자를 제거함으로써 영조를 압박하고 자신들의 정권을 영구히 공고히 하려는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세자의 문제를 당쟁의 도구로 활용했습니다. 3.3 왕위 계승의 불안정성. 영조는 세자가 정신적으로 병들었음을 알고 있었고, 이러한 세자가 왕위에 오를 경우 국가 전체가 혼란에 빠질 것을 우려했습니다. 비록 세자에게 죄를 묻는 역모는 폐륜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왕이 통치하는 것에 대한 근본적인 두려움, 즉 종묘사직의 보존이라는 군주로서의 가장 중대한 정치적 책무가 있었습니다. 영조는 세자를 제거함으로써 훗날 탕평 정국과 왕실의 안정을 위협할 수 있는 모든 정치적 불안 요소와 당쟁의 불씨를 제거하려 했던 것입니다. 4. 결론. 군주의 슬픈 선택. 영조의 사도세자 처형은 결국 성리학적 이념 일념보다 군도와 대의를 중시과 현실, 정치적 역학관계 탕평책과 당쟁의 충돌과 빚어낸 복합적인 비극이었습니다. 영조는 아비로서의 정을 포기하고 군주로서의 대의를 선택했으며, 이는 왕조의 안정을 위해 아들의 생명을 희생해야 했던 슬프고도 냉혹한 정치적 판단이었습니다. 뒤주에 갇힌 세자는 폐륜하로 역사에 기록되었으나 영조는 이 비극적인 결단으로 탕평체제를 유지하고 손자인 정조에게 안정된 왕위를 물려줄 수 있는 정치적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저는 이 역사가 너무나도 아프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쟁에도 이러한 정치적 딜레마가 현재 진행형인 것 같아 매우 상심이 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로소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 인생에 큰 힘이 됩니다.